안녕하세요. 청미래한약입니다. 오늘은 이제 드실 때 주의가 필요한 약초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이제 인터넷이나 이제 여러 매체를 보면 약초나 이제 약재의 좋은 점에 대해서는 말을 많이 하지만 이제 부작용에 대해서는 언급이 많지 않은 것 같아서 한번 말씀드려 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 감초입니다. 감초는 예로부터 원기를 돋구고 그리고 이제 소화를 촉진시키는데 이제 자주 사용되었던 약재고요. 이제 항염작용과 항바이러스 작용이 뛰어난 편이고 이제 통증을 경감시키는데도 굉장히 좋은 작용을 합니다. 감초의 경우에 이제 기본적으로는 부작용이 거의 없지만 이제 인체에 들어가면 약간의 천연 스테로이드 작용을 할 수도 있습니다. 인간의 몸은 이제 기본적으로 소량의 스테로이드를 생성을 합니다. 이제 어느 정도의 스테로이드는 이제 너무 과한 염증 반응을 막아주고 그리고 이제 몸의 회복에 도움을 줄 수가 있고요. 그래서 이제 스테로이드를 너무 나쁘게만 보실 필요는 없습니다. 감초는 이제 약간의 스테로이드 유사 효과를 나타낼 수가 있고, 그리고 또한 주 성분은 글리시리진이라는 성분인데, 요게 이제 인체에 들어가게 되면 알도스테론이라는 성분과 비슷한 효과를 나타내게 됩니다. 이 때문에 이제 체내 나트륨이 좀 많아진다거나 아니면 그로 인해 혈압이 이제 올라가거나 아니면 이제 몸이 붓게 되는 현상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적은 양으로는 면역력을 올리는 작용을 할 수 있지만 많은 양을 장기간 복용하게 되면 이제 오히려 면역력이 떨어지거나 아니면 부종이나 고혈압이 생길 수가 있으니 이제 주의가 필요합니다. 일반적인 한약에는 이제 비교적 적은 양이 들어가긴 하지만 이제 하루 오 그램에서 십 그램 이상 많이 드시게 될 경우나 아니면 기존에 이제 혈압이나 신장 질환이 있으신 분의 경우에는 이제 한의사나 한약사와 꼭 상담을 통해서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다음은 이제 상황버섯입니다. 상황버섯은 이제 기생하는 숙주나무에 따라서 뭐 뽕나무 상황버섯, 소나무 상황버섯 등 이제 여러 이름으로 불리우게 되고요. 이제 보통 노란 아니면 누런빛을 띠고 있으면서 이제 대한민국 전역에 자생하고 있는 버섯입니다. 이제 보통 민간에서는 이제 항암 효과가 크다고 알려진 버섯이고, 이제 주 성분은 베타글루칸이라고 해서 인체 내 면역력을 높이고 그리고 이제 암세포의 사멸을 도와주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상황버섯의 경우에 여러 다른 버섯, 예를 들면 뭐 영지나 운지, 차가버섯 등 이제 항암버섯, 항암작용을 하는 이제 다른 버섯과는 다르게 이제 간독성이 조금 많은 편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과량을 복용하는 경우에 이제 구토나 설사, 급성 간독성을 이제 유발할 수 있으니까 이제 조심할 필요가 있는 버섯입니다.
다음은 이제 아주까리입니다. 피마자라고도 불리고 이제 대극과의 한해살이 풀로 이제 우리나라 전역에서 흔하게 볼 수 있는 약초입니다. 보통 이제 대극과 식물들은 이제 독성이 어느 정도 있는 편이고요. 잎의 경우에 이제 나물로 먹기도 하고 아주까리는 이제 기름을 해서 사용을 하기도 합니다. 요 이제 아주까리의 씨앗에는 이제 리신이라는 특이한 이제 단백질이 있는데, 요 씨앗을 섭취하면 이제 멀미나 아니면 구토, 환각 증상이나 중독 증상 같은 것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또한 이제 과량 복용 시에 이제 호흡 곤란을 일으킬 수도 있으며, 그리고 이제 사망에 이르게도 할 수 있는 약초입니다. 이제 일전에 손님에게서 들었던 내용인데, 이제 귀에 중이염이 심해서 이제 민간요법으로 이제 피마자를 주전자에 달여서 이제 귀에 그 증기를 이제 닿게 했더니만 이제 싹 나았다는 말을 예전에 들었던 적이 있습니다. 이제 그만큼 염증 질환에 탁월한 효과를 보이는 약초고, 잎을 찧어서 이제 환부에 붙이거나 아니면 기름을 복용하여서 이제 잘 낫지 않는 피부병이나 종기, 고름, 피부 질환 같은 것에 이제 사용할 수 있는 약초입니다. 씨앗은 이제 절대로 섭취하여서는 안 됩니다. 다음은 이제 백선피입니다. 민간에서는 이제 봉삼, 봉황삼이라고도 불리고, 이제 이름에 보통 이제 삼이라는 글자가 들어가면 좋은 약재로 생각되어서 이제 많이 드실 수가 있는 약재입니다. 보통 이제 봉황삼은 그 껍질만 이제 주로 사용하는 편이고, 일반적으로는 피부 질환 이외에는 잘 사용하지 않습니다. 오래된 피부 질환이나 이제 아토피 등에는 이제 효과적으로 알려져 있는데, 이제 보통은 피부에 바르는 형태로 주로 사용을 합니다. 음용할 경우에는 이제 간독성을 일으키는 약초고, 특히 이제 꽃대나 잎을 건드리면 이제 피부가 예민한 사람의 경우에 이제 두드러기나 알러지 반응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이제 특별한 피부 질환이나 오래된 질환이 있는 분이 아니면 이제 딱히 응용하거나 섭취할 필요가 없는 약초입니다. 다음은 이제 인삼과 도라지입니다. 인삼과 도라지는 이제 의외의 약초일 수 있습니다. 인삼과 도라지는 이제 사포닌이라는 성분 때문에 유명한 약초들이죠. 이제 특히 인삼의 경우에 인삼 속 사포닌을 진세노사이드라고 따로 명명할 정도로 이제 인체에 좋은 효과를 보이는 성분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제 인삼과 도라지에 있는 사포닌의 경우에 이제 항암 작용도 있고 염증 억제 효과도 이제 높고, 특히 이제 기관지와 호흡기 면역력에 이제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이제 때문에 이제 감기나 기침, 폐나 이제 기관지가 약한 분들, 이런 분들은 이제 한약에 빠지지 않고 들어간 약재입니다. 이제 하지만 인삼과 도라지에 포함된 이 사포닌을 과량으로 복용하면 이제 체내 적혈구가 파괴되는 용혈작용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때문에 이제 장기간 복용을 하실 경우에 이제 심장병이 있거나 아니면 아스피린처럼 이제 혈전약을 드시는 분들은 전문가와 상의해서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다음은 이제 온나무입니다. 온나무는 이제 백숙에 자주 들어가는 약재로 유명하죠. 이제 온나무는 우르시올이라는 성분이 주성분인데, 이제 이것이 몸에 닿거나 아니면 섭취를 하게 되면 이제 피부 발진, 두드러기, 심한 경우에 이제 호흡곤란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때문에 이제 평소 피부가 예민하거나 아니면 두드러기가 자주 올라오는 체질을 가지신 분들은 이제 복용을 삼가할 필요가 있습니다. 다음은 등치과 강방기입니다. 등치과 이제 강방기의 경우에 각각 목통과 방기의 대용으로 많이 사용되었던 약재입니다. 일전에 이제 부작용으로 급성 신장병이 이제 매스컴에 소개가 되어서 이제 현재는 국내에서 퇴출된 약재들입니다. 보통 이제 이뇨작용을 돕고 그리고 이제 부종을 완화하는 작용이 뛰어나서 이제 그런 쪽으로 사용을 됐는데, 이제 목통과 방기에 비해서 이제 부작용이 너무 심하고 그리고 이제 신장 기능 이상을 유발하는 작용이 강해서 이제 사용되지 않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에도 이제 자생하는 약재들이고 이제 민간에서는 절대 이제 사용하여서는 안 되는 약재들입니다. 다음은 은행입니다. 은행의 대표 성분은 이제 진코빌로바입니다. 주로 혈행을 개선하고 이제 혈액순환을 도와주면서 혈전 생성을 억제하는 성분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제 은행에 포함된 각종 플라보노이드 성분은 이제 혈액순환 및 뇌 건강에 이제 도움을 주기도 합니다. 하지만 이제 약간의 독성이 있어서 특히 이제 은행 씨앗을 과량으로 드실 경우에 알레르기나 아니면 호흡곤란 등을 일으킬 수가 있, 있고 이제 혈액을 묽게 만드는 효과가 있어서 기존에 이제 혈전약을 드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전문가와 상의해서 이제 꼭 드실 필요가 있습니다. 다음은 이제 숙지황과 오배자입니다. 두 약재 다 이제 아주 심한 부작용은 없지만 이제 숙지황의 경우 체질이 맞지 않으면 설사를 할 수 있고, 오배자는 이제 탄닌이라는 떫은 맛을 내는 성분을 함유하고 있는데, 이것은 이제 과량으로 섭취하게 되면 변비를 유발하거나 아니면 철분의 흡수를 방해해서 빈혈이 생길 수 있으니 그러니까 조심할 필요가 있는 약재들입니다. 다음은 이제 천남성입니다. 나는 자연인이다 프로에서 이제 자주 나오는 약초고, 열매가 굉장히 빨간 게 특징이고 이제 우리나라 전역에 자생하는 약초입니다. 옛날에 이제 사약으로 사용될 정도로 이제 독성이 강한 약재고, 맨손으로 이제 천남성과 접촉하여도 알레르기를 일으킬 수 있을 정도입니다. 염소가 예전에 옛날에 이제 염소가 보통 못 먹는 약초가 없다고 하는데 온갖 식물들을 다 뜯어먹어도 요 천남성은 이제 먹지 않는다고 하네요. 이제 그 정도로 이제 독성이 강한 약초고 절대 복용해서는 안 되는 약초입니다.
보통 이제 민간에서는 법제를 해서 이제 사용하기도 하는데 그렇다고 해도 이제 어떻게든 드시면 안 되는 약재입니다. 다음은 이제 마황입니다. 주성분은 이제 에페드린과 슈도에페드린이라는 성분인데 이제 슈도에페드린의 경우에는 이제 일반 감기약에도 들어가 있는 성분입니다. 콧물이나 이제 코막힘 아니면 기침 등의 증상을 완화하는 데 자주 쓰이고 다이어트 한약 처방에도 이제 이 마황이라는 약재는 주로 들어가는 약재입니다. 이제 체내로 흡수하게 되면 흡수되게 되면 이제 교감신경계를 활성화시켜서 이제 신진대사를 높이고 지방을 태우고 그리고 포만감을 느끼게 해주는 성분이기도 합니다. 과량을 이제 사용할 경우에 신장에 이제 부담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적정량을 사용해야, 사용해야 되고 이제 전문가와의 상담이 꼭 필요한 약재입니다. 다음은 이제 시호입니다. 감기나 이제 심신 안정, 여성 질환 등에 이제 빈용되는 약재고 해열 진통 작용이 이제 뛰어난 편에 속하는 약재입니다. 이제 주 성분은 사이코사포닌인데 이제 인삼이나 도라지와 같이 이제 과량을 장복할 경우에 이제 적혈구 용혈 작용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간독성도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질병의 치료를 위해서 이제 짧은 기간 사용해야, 사용해야 하는 약재고 이제 오랜 기간 먹을 수 있는 약재는 아닙니다. 이상으로 이제 부작용이 있을 수 있는 약초와 한약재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이외에도 이제 조심해서 드셔야 할 약재들이 많이 있습니다. 전문가와의 상담을 통해서 꼭 드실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